네이버 뭐 이런 데 있잖아요. 그 기사 이재명 검색 한 번씩 해주시고 하루에 거기다 기사에다가 댓글 하나 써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이게 몇백 명만 돼도요. 몇백 명만 돼도 댓글만 뉴스에 올라갑니다. 그러면 갑자기 수백만이 보게 되는 거예요. 사실은 여러분들 언론에 이재명 안 나온다고 그럴 게 아니라요. 이재명 검색 좀 해주고 댓글 좀 달아주고 댓글에 좋아요 눌러주고 이러면 그러면 올라가거든요. 그거 좀 해주실래요? 이게 작은 실천이죠. 이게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건데 우리가 가진 힘은 작아요. 힘은 원래 기득권자들 가지고 있죠. 돈, 조직, 권력, 영향력 뭐 다 갖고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우리는 이런 거 없어요. 대신 숫자가 많다는 거죠. 근데 숫자가 많은 다수가 져요. 힘센 소수가 맨날 이겨서 나라가 이 모양이죠. 근데 왜 힘센 소수가 언제나 이길까요? 힘이 적은 다수가 에이 내가 뭐 이거 해가 무슨 도움이 되겠어? 이런 패배의식 때문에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. 그냥 다 포기해버려요. 그런데 만약에 다수가 1인 1표인데 다수가 조금씩 행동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그럼 역사를 바꿔요. 그게 뭐냐면 이번 촛불 국면에서 이 초를 든 시민들이 절대 권력 박근혜를 내쫓을 상황에 와 있잖아요. 뭐 저들이 뭐 반격을 준비하고 있긴 합니다만. 그러니까 이게 촛불을 드는 행위가 사실은 정말 바람 불면 꺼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? 김진태가 얘기한 것처럼. 참 그 김진태라는 친구가요. 제 사법연수원 동기입니다. <laughs> 동갑내기. 근데 하여튼 그건 딴 얘기고. 작은 실천을 다수가 하면 그게 역사를 바꾸는 거대한 그냥 물결이 되는데 우리가 잘 안 하죠. 그래서 우리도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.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. 이게 언론에서 안 써도 그러면 포털 사이트에 올라가고 그러면 누군가가 댓글 많은 뉴스네? 이렇게 보면 그 수십 수백만으로 확장되니까 사실 9시 뉴스만 나오는 만큼 효과가 있을 수도 있어요. 네, 그런 거 좀 도와주십시오.